그 인터넷이나 마케팅을 보고 오는 경우가 거의 별로 없는 병원인데, 근데 3개월 동안 많이 늘었습니다. 지금 8배 이상 늘은 것 같은데요.
원장님께서 마케팅을 통해서 좀 환자들한테 어떤 내용을 좀 전하고 싶었는지.
저는 마케팅을 통해서 저희의 진심을 좀 전하고 싶었거든요. 시술 소개 이런 것보다도 저희의 어떤 병원의 철학, 진심 이런 것들을 마케팅을 통해서 전하고 싶었습니다.
그럼 지금 되게 다양한 마케팅을 하고 계신데 이 마케팅을 통해서 원장님 방금 말씀하신 진심이나 이런 것들이 좀 환자분들한테 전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애드리절트하고 처음 미팅할 때서부터 제가 느꼈던 건데요. 이제 인터뷰도 많이 하시고 저희 얘기도 많이 들어주시고 또 어떤 면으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많이 들어주시고, 이렇게 소통이 워낙 그 애드리절트가 강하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또 느꼈고요. 근데 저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고 잘 들어주고 또 저희의 생각대로 그렇게 잘 진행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
지금 저희 애드리절트와 마케팅 하신 지 한 3개월 정도 되셨거든요.
예.
실제로 효과가 좀 체감이 되시나요?
아, 예. 원래 저희 병원이 대부분의 환자 내원 경로가 그 지인 소개로 오는 병원이거든요. 그 인터넷이나 마케팅을 보고 오는 경우가 거의 별로 없는 병원인데, 근데 3개월 동안 많이 늘었습니다, 지금. 예, 그 인터넷 광고, 인터넷으로 조회해보고 오시는 경우가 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만큼. 그래서 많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
혹시 수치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
글쎄, 수치로 봤을 때 7, 8배 이상은 늘은 것 같은데요.
기존의 환자보다요?
예.
너무 뿌듯한데요?
예. 한 7, 8배 정도는 늘은 것 같습니다. 3개월 동안.
저희가 좀 잘했나 봐요. <laughs>
그러게요. 굉장히 보면 저희가 또 이제 얘기를 나눠봐도 굉장히 좀 체계적인 것 같고, 그리고 거기에 체계적인 거 안에도 뭔가 좀 다른 뭐 어떠한 따뜻함도 있는 것 같고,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럼 저희 그 말씀하신 따뜻함이 사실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원장님한테 저희 정말 따뜻해요라고 말을 하기가 좀 민망한 부분이잖아요.
네.
원장님 느끼신 그 따뜻함은 어느 포인트에서 좀 느끼셨는지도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요.
마케팅 할 때 저희한테 그런 말씀 주셨거든요. 이렇게 어떠한 어떠한 전략으로 우리는 마케팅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, 그 전략이 저희 마음을 표현하는 전략으로 다가와 주시니까 굉장히 이렇게 따뜻하다고 느꼈고요. 정말 그게 진심이 느껴졌다고 할까? 저는 그렇게 느꼈었습니다. 예.
그럼 원장님께서 마케팅 하기 전후 가장 크게 좀 달라졌다라고 하는 게 좀 있을까요?
환자분들이 광고를 보고 대부분 이제 오는 환자분들은 과연 이럴까? 이렇게 약간의 이제 의심 반, 뭐 진심 반 이렇게 과연 진료를 잘 보는 병원일까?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번에 애드리절트랑 저희가 같이 이제 co-work을 하면서 오는 환자분들은 어느 정도는 아, 이 병원을 신뢰를 하고 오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건 큰 차이점이라고 저는 진료하면서 느꼈거든요.
가끔 이제 소개하신 환자분들은 너무 이제 소개를 해주신 분이 엄청 칭찬을 하고 이제 데리고 오신 분들이잖아요.
예.
근데 반면에 인터넷은 그래도 그냥 보고 결정하신 분들이라 좀 한편으로는 이렇게 인터넷 광고 보고 왔는데 좀 실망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, 다른 병원. 좀 내부적으로는 인터넷 환자분들이 그런 불만을 가지실 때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게 좀 갖춰져 있을까요?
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회의할 때 그런 얘기는 했습니다. 그 지인 소개로 오는 분들은 어느 정도 병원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는 이제 딱 공유를 하고 오기 때문에 저희가 그분들을 모시기는 조금 더 수월한 측면이 있습니다, 분명히. 인터넷 광고를 보고 오시는 분들은 그런 정보 공유가 조금 부족할 수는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의료진 컨퍼런스 할 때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. 내원 경로가 인터넷 광고를 보고 오시는 분들은 우리가 좀 더 세밀하게 접근을 하고 조금 더 환자분들을 정확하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줄 필요가 있고, 처음에 rapport를 잘 형성해 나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제 저희가 회의 시간에는 말씀을 나눴는데, 근데 실제 저희가 애드리절트 광고를 보고 오는 환자분들을 만나 보니까 그 환자분들이 마치 지인 소개를 받고 오는 환자분처럼 병원에 신뢰를 가지고 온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그 마케팅에 정말 진심을 다해서 마케팅을 해주고 거기에 마음을 담아서 마케팅을 해줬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습니다, 저는.
그럼 저희 애드리절트를 지인 원장님들께 소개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그럼요, 그럼요. 예, 그럼요.
<laughs> 많이 소개해주세요, 원장님.
예. 아, 네.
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사실 너무 감사하고 뿌듯한데 그래도 바라는 점은 또 있으실 것 같아요.
예.
저희한테 바라시는 점을 좀 말씀해주세요.
바라는 점은 처음에 저하고 이제 미팅하고 얘기했을 때, 또 지금 같이 대화하고 얘기할 때 이런 마음 그대로 쭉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도
그게 바라는 점입니다.
마음 변치 않고 진심을 담아서 저희 병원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